이천십칠 년도에 모집 공고가 나왔던 거니까 팔 년 전 분양가로 내가 이거를 가져가게 되는 거죠.
네.
당첨이 되신다면.
와, 이거 엄- 엄청난 찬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게.
안녕하세요, 두두님.
안녕하세요, 조다시님.
전국 무순위 줍줍이 떠가지고 알려드리려고 왔습니다.
어, 완전 오랜만에.
네, 오랜만에 왔습니다.
<laughs> 네.
이십일 일 보시면 해링턴스퀘어 산곡역하고 회천중앙역 로제비앙 그랜드센텀 그리고 김포한강 이렇게 있는데요.
네네.
요게 김포한강 요게 줍줍입니다.
아,
네, 그래서 요거는 순서대로 지금 이제 요렇게 요렇게 보고서 요거 얘기해드리고 그리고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까지 해서 한 번에 가겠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네,
다음 주 그냥 일정 어떻게 되는지 한번 깔끔하게 정리하는 시간.
그렇죠. 네네네. 산곡동 해링턴 스퀘어는 어, 칠 호선 바로 앞이라 입지는 괜찮습니다. 네.
어, 칠 호선 그 이제 인천 쪽 부평 요 쪽이잖아요.
아, 그렇죠.
네.
네. 구도심이긴 하지만 어, 전철역 칠 호선이기 때문에 괜찮다. 근데 지금 가격이 생각보다 세게 나왔습니다.
음. 어, 팔억, 팔억 오천, 뭐 팔억 사천 요 정도네요.
네. 네. 근데 이제 확장비에 중도금 이자까지 하면 구억을 봐야 되는 거죠.
아,
네, 그걸 다 더하게 되면 이제 그 근처까지 가게 되는 거죠.
네네네.
근데 문제점은 조합원 매물이 있다라는 거예요.
조합원 매물이요?
네, 여기가 이제 개발이 되는 거다 보니까 조합원 매물이 있는데 이 매물을 보시면 칠억 사천 정도면 살 수가 있어요.
네네네. 어? 한 일억 정도 싸게 살 수 있는 거네요?
아, 그렇죠. 예.
예.
일억 정도 싸게 살 수 있는데 이거를 이 가격에 사야 되는 건가? 어.
음, 그쵸.
네, 근데 저 조합원 매물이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일단은 현장에 가봐야 되는데 저희가 뭐 현장을 가본 건 아니니까 부동산에 가가호호 물어보면 매물이 꽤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조합원 매물 시세는 저렇다.
네. 음, 음, 네.
예, 그래서 분양가는 좀 높다.
어,
그리고 바로 위에 이편한 세상 부평 그랑힐스가 있는데 얘도 이십삼 년이니까 신축이죠.
네네. 어, 그건 그냥 신축이네.
얘가, 예, 예.
예.
얘가 지금 보면은 이 정도 시세예요. 예, 칠억, 예, 칠억 언더?
어, 훨씬, 예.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얘가 지금 좀 공격적으로 나왔다.
음, 이게 여기랑 가까운 게 좀 큰 장점이 되는 건지, 지금 저거는 그래도 보면은 여기랑 거리가 좀 있어 보이는데 여기가 좀 더 가까워서 가격을 저렇게 매기는 건지 좀 의아하네요.
예. 네. 네네. 네. 이쪽 일대가 이제 재건축 재개발 해가지고 상공 뭐 일, 이, 삼, 사 뭐 이렇게 쭈루루루 여기가 구역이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가 이제 개발이 되는데 여기 또 보시면 상공 육 구역 자이 여기도 이제 개발이 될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개발 계획들이 뭐 여기 또 공원 짓고 뭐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음,
근데 여기가 개발되는 거는 좀 오랜 시간이 걸리지만 그거에 비해서 좀 가격이 좀 높게 나왔다.
네. 네. 높게, 어,
네, 높게 나왔지만 그래도 대단지에다가 일단 상품성은 좋다.
네.
아, 괜찮다.
음, 네.
네, 그런 장단점이 있습니다.
네.
그거는 이제 청약하시는 분들, 실거주 하실 분들은 괜찮을 것 같은데 좀 부담스럽다, 가격이. 예, 예.
예, 가격이 조금 이제 좀 또 걸림돌이.
네, 걸림돌입니다.
아, 네.
그래서 요거 하나 받고, 그리고 회천중앙역 로제비앙 그랜드 센텀을 이제 보게 되면 여기는 양주 신도시의 회천으로 들어갑니다.
네. 네.
여기도 보시게 되면 팔십사 타입 구 평이 사 점 구억입니다.
사 점 구억이요.
네.
거의 오억이면은, 와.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확장비랑 이런 거는 금융비용은 이제 따로 이제 들어가고요.
아, 네, 네네.
그래서 덕계역에서 보게 되면 거리는 일 킬로미터니까 괜찮습니다.
뭐, 예, 뭐 걸어서 한 십 분, 십오 분?
네.
요 정도 걸어가는 거니까.
네, 괜찮습니다. 근데 다만 덕계역 인근에 있는 삼십 평형대들이 가격이 더 저렴합니다, 지금.
어.
그죠?
네. 바로 앞에 있는 것들도 이제 저것보다는 가격이 낮게 다 형성이 되어져 있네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오히려 여기 입지보다는 뭐 입지는 도찐 개찐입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지금 이쪽에 있는 애들을 사는 게 더 나을 것 같다.
<laughs> 네.
근데 다만 얘는 분양권이기 때문에 일단은 적은 금액이 들어가는 장점이 있다.
음. 네.
하지만 청약 통장을 쓸 것까지는 아니다.
어.
미분양이 날 것 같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왜냐하면 지금 저번에도 덕계역 한신 더유 포레스트 미분양 날 것 같으니까 청약 쓰지 마시라고 얘기했습니다.
아, 네, 맞아요.
왜냐하면 회천지구 안에 빠져 있는 거다. 여기는 회천지구가 아니다.
음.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 보통 지금 분양했던 애들의 가격을 사 점 중후반 정도 이제 나옵니다.
네.
네. 그래서 가격대는 비싼 건 아닙니다. 회천 대강이 나온 게.
음. 네.
다만 이쪽에 지금 분양권들이 미분양 상태이기 때문에 매수 심리가 약하다.
음. 네. 좀 그리고 또 떨어질 또 어느 정도 여지도 좀 있는 상태지 않을까요?
예.
그 아무래도 매수 심리가 약하다 보니까.
어, 네, 매수 심리가 약하고 지금 미분양이 정체돼 있으니까 청약 통장은 안 쓰는 걸로.
네. 음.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요거는 업계인들만 볼 수 있는 건데 제가 요런 거를 보여드리면 <laughs> 진짜 예.
어, 이 <laughs> 아, 이거 완전 그 광고 문자 약간 그런 거 아닌가요?
네, 그렇긴 한데 이거는 이제 영업사원을 모집을 하는 겁니다.
<laughs> 네.
그래서 덕정역 한라 에피트, 아까 덕계역 한신더휴, 지금 하나 팔면 수수료를 칠백만 원에서 팔백만 원, 그리고 여기는 수수료를 하나 팔면 오백삼십만 원을 줍니다.
아. 네. 오. 네.
네, 그래서 저런 미분양 현장을 계약하실 때는 영업사원하고 딜을 하셔야 돼요.
아.
네, 아니면 부동산에 가셔가지고 부동산에서 또 엠지엠이라는 게 있어요.
네.
네, 부동산을 통해서 계약을 하면은 부동산에서 수수료를 또 주거든요.
엠지엠이요? 네.
네, 그 공인 부동, 공인중개사가 거래했을 때 매매, 월세, 중개 수수료 주는 게 아니라 분양권인데도 당사에서, 예, 영업 판촉안으로 이 회사에서 수수료를 따로 책정해서 줍니다.
아. 네. 네. 이제 아. 네. 아, 제발 우리 물건 좀 잘 팔아달라고 약간 뭐 그런 의미로.
아, 예, 손님 오면 좋게 얘기해줘라. 까지 말고.
음. 네.
그러면 저기서 데리고 와서 계약을 하게 되면 부동산에 수수료 나가니까 어떤 부동산 사장님은 우리 부동산으로 와.
네.
그러면 내 수수료 너 반해줄게.
<laughs> 와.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냥 까놓고 이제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
그래서 저런 데를 가실 때는 잘 알아보셔야 된다.
음.
예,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 김포 한강 금성백조 예미지인데요.
네.
여기 현장을 보시게 되면 구례에 들어오는 현장입니다. 무순위 줍줍이에요. 전국구예요. 이거 다, 다 하실 수 있어요.
어. 네.
주택 있으셔도 되고 무주택이어도 됩니다. 그냥 다 넣으시면 돼요.
음.
여기는 김포가 여기 이제 풍무, 네, 걸포 북변, 그리고 운양, 장기, 구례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이쪽이 이제 서울이 가깝죠.
아, 네. 그렇죠.
네네, 풍무 쪽이 서울이 가깝습니다.
딱 봐도 저 구례역은 한참 안쪽에 좀 들어가야지 있는 그런 단지로 좀 보여지네요.
네네. 근데 이제 김포 신도시로 다 이제 개발이 된 거기 때문에 깔끔합니다.
네.
네, 택지지구 신도시스럽고.
음.
그래서 보시게 되면 가격이 지금 오억 천에 실거래가 있고 매물 가격 평균은 육억이다.
어. 네. 음.
네, 그 옆에도 마찬가지로 다 그렇습니다.
네.
근데 얘가 주상복합이에요.
어, 주상복합이요?
네, 근데 용적률 이백구십구 퍼센트고 건폐율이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어, 되게 낮은 거 아닌가요? 이 정도?
엄청 좋은 거죠.
오.
저희가 최근에 남양주 평내 호평역에 갔다 왔던 두산 위브더 제니스가 용적률이 팔백구십구 퍼센트에 건폐율이 칠십구 퍼센트예요.
그거 너무 빡빡하다 못해 진짜 답답하다고 느껴질 정도인데.
네. 제가 아파텔 오피스텔이냐고까지 얘기했던 현장입니다.
네.
여기는 세대수가 칠백 세대인데 동이 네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걔네는 땅이 좁은데도 그냥 오피스텔처럼 그냥 땅 하나에 그냥 빌딩 이렇게 세 개 올리듯이 올라가거든요.
음.
그래서 상당히 차이가 있다.
네.
얘는 상품성은 괜찮다.
음. 어, 또 쾌적할 것 같아요. 저 정도면은.
네네, 훨씬 쾌적하죠.
네.
그래서 지금 오억에서 매물이 육억이니까 내가 무순위 청약을 해서 당첨이 되게 되면 얼마의 안전마진이 있냐? 지금 가격이 삼억 오천오백입니다.
안전마진이 한 이억 오천? 요 정도까지도.
이억 정도는 볼 수 있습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비규제 지역이고 전매 제한이 없고 거주 의무 기간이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천십칠 년도에 모집 공고가 나왔던 거니까 팔 년 전 분양가로 내가 이거를 가져가게 되는 거죠.
어. 네.
당첨이 되신다면.
와, 이거 엄- 엄청난 찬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게 사실 저때 대비해가지고 물가나 뭐 원자재 뭐 이런 거 하면서 분양가도 엄청나게 치솟았잖아요.
어, 그렇죠.
예, 그런 거 하면은 훨씬 메리트가 있는 약간 그런 단지지 않을까.
네네. 그리고 입지도 바로 김포 골드라인 바로 옆이고요.
네.
호수공원 있고, 그리고 이쪽 아래쪽에 학교 다 있습니다.
음.
그래서 주거 환경은 뭐 어차피 갖춰져 있는 곳에 들어가는 거니까 좋다.
어. 네네네. 음.
그래서 주택이 있건 없건 그냥 넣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대출까지 내가 이제 받을 거를 감안한다 그러면 시세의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각자 개인에 따라서 디에스알을 적용받겠지만 그렇게 되면은 오억에 육십 퍼센트 받게 되면 삼억이에요.
시세 육십. 네. <laughs>
그러면은 얘가 지금 가격이 얼마였죠? 삼억 오천이었잖아요.
삼억 오천이죠.
예, 그러면은 오천오백에 취등록세 이렇게만 있고 요거 확장비 요거랑 해가지고 잔금이랑 해가지고 있으면은 거의 돈 취득세 해서 육천오백 정도면 예, 그냥 예, 예, 그냥 가져가는 거죠.
예. 그럼 거의 뭐, 예. 음. 예. 그냥 바로 이제 바로 입주 가능한 수준이니까. 예.
아니면 그냥 전세를 맞춰도 돼요.
<laughs> 아, 그렇네요.
예, 전세를 맞추면은 예, 예, 전세를 맞추게 되면 전세를 한번 볼까요?
뭐 이제 거주 의무 기간 뭐 이런 것도 없으니까.
전세가 삼억 육천입니다.
그러면은 거의 그냥 거의 뭐 리스크가 전혀 없- 없는 약간 그런. <laughs> 예.
풀피도 나올 수 있는 상황.
<laughs> 네.
예, 요거는 그냥 무조건 다 전국구에서 들어가야 된다.
음.
네, 그래서 요 좋은 현장이 하나 떴다. 네.
네, 정말 좋은 현장 되게 오랜만에 또 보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요거 알려드리려고 네, 왔습니다.
음. <laughs>
<laughs> 그리고 화요일에 있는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이 단지랑 삼 단지가 있습니다.
삼 단지.
네, 네, 여기는 청약을 해야 될까요?
아, 이, 이 광고 엄청 많이 하더라고요. 아, 사실 저 그 반도체 있는 단지가 좀 안쪽에 들어가 있잖아요.
그렇죠.
용인에서도 되게 안쪽에 들어가져 있어가지고 지금 당장 들어가기에는 저는 좀 물음표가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 그렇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용인은 이제 수지구가 있는데요.
<laughs> 네, 그쵸.
예, 제가 예전에 버블세븐 지역하면서 용인의 수지구를 언급드렸습니다. 그래서 용인의 집을 살려면 수지구에 사야 된다.
음, 네.
예, 그리고 기흥구 정도까지 처인구에는 집을 사면 안 된다.
음, 그쵸. 네. <laughs> 거기는 이제 좀 산 좋고 물 좋은데, 예, 예, 네,
아, 예. 그렇죠. 예, 약간 시골스럽다라는 이제 느낌이 있는데요. 일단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분양을 하고 오늘 오픈해서 이제 일 단지는 작년에 했지만 이, 삼 단지가 또 지금 분양을 시작을 했잖아요.
네, 음, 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일 단지하고 삼성 반도체가 들어오는 자리랑 에스케이가 들어오는 자리랑 거리가 상당합니다.
네, 네.
네.
아, 되게 머네.
그리고 네, 되게 멀죠.
네,
그리고 얘네가 어차피 들어오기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겁니다.
네,
예, 왜 그러냐면 이게 뭐 이제 이천삼십 년, 이천이십칠 년 뭐 얘기하는데 저게 들어오려면 일단은 전력망부터 계획이 세워져야 돼요.
네. 아, 그쵸. 뭐, 그 기반이 되는 그런 인프라부터 이미 좀 갖춰진 상태에서 저쪽이 뭐 들어오네 많이 약간 좀 그렇게 되는 거니까.
그렇죠. 예, 저게 들어가려면 전기를 엄청나게 잡아먹기 때문에 여기가 이십사 시간 돌아가려면 안정적으로 돌아가려면 일단 전력망 설계가 돼야 되고요.
네, 음, 네,
그리고 반도체 공장이 들어가려면 일단은 옹, 용수.
아, 그쵸.
네, 용수 공급도 계획이 세워져야 됩니다. 근데 그 계획이 지금 다 세워져 있지 않다는 거.
음.
네.
아, 일단 계획만 있는 약간 거의 그 정도 수준인 거죠?
계획 수립이 안 됐습니다, 아직.
수입, 수립도 안 됐다고요?
네, 안 됐습니다. 네.
<laughs> 근데 일단 아파트부터 일단 좀 입주가 되는.
네, 그래서 아파트를 분양할 때 얘네는 얘네들이 들어와서 좋아집니다라고 이제 하는 거죠.
아, 아, 이제 그러니까 이걸로 이런 메리트가 있으니까 여기, 아, 미래가치 있다.
네, 미래 가치가 있다. 네, 미래 가치는 있지만 그거는 언제 될지 모른다.
아.
네, 위험하다.
<laughs> 아, 좀 기약이 없네요, 이게 뭔가.
그걸, 네, 네, 그거에 속고 하신다 그러면 위험하다.
네. 아, 그쵸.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고자 한다면, 일단 여기는 용인 구도심이기 때문에 여기는 일단 기반 시설이라든지 환경 자체가 되게 약해요.
네.
네, 뭐 마트도 있고 하지만 여기는 구도심이기 때문에 약하다.
음. 네, 거리도 되게 좀 멀고.
네. 그렇죠. 그래서 수지, 기흥 쪽에는 이제 기반 시설이 그래도 괜찮아요.
네.
뭐 죽전이라든지 이런 데까지 가면은 기반 시설이 좋죠.
아, 그렇죠.
거기 이제 백화점도 있고.
네.
예.
백화점에다가 뭐 대중교통도 잘 마련이 되어져 있고.
그렇죠. 그래서 차라리 여기 이제 삼성 반도체를 염두에 두고 미래 가치를 두고 내가 집을 장만한다 치면은 일로 가야죠.
네. 그쵸.
예.
동탄, 동탄이 있는데 굳이 먼저.
예. 예. 남동탄으로 가야 되는 게 일단은 맞습니다.
네.
그래서 남동탄의 여기 가격을 보게 되면 더 레이크 시티 부영 오 단지가 약 지금 칠억에서 칠억 이제 매물이 칠억 후반선까지 나왔는데 칠억 중반 정도 되는 거죠.
네.
근데 제가 이 말씀을 드리고, 야 그러면 분양가 차이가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분양가 차이 있죠. 얘네가 지금 이 단지 삼 단지 분양하는 게 분양 가격이 육억 삼천에서 육억 삼천, 뭐 육억 천칠백, 예, 육억 오천.
네. 한 육억 한 초중반대 다 형성이 되어져 있네요.
네, 네. 그래서 여기는 그렇지만 거의 육억 중반에 일단은 생각을 하고, 그리고 여기도 중도금 이자 후불에다가 확장비를 하게 되면 거의 오천 이상을 더 보태야 돼요.
네. 네.
예, 오천만 원 가까이 보태야 될 겁니다.
네. 그럼 거의 한 칠억 되는 거네요.
예, 그렇죠.
네.
그럴 바에는 그냥 남동탄으로 간다. 예.
어, 거기 일단 기반이나 뭐 이런 게 다 갖춰져 있고 빵빵하게 되어져 있는.
그렇죠. 예, 학군이라든지 학원이라든지 이런 게 훨씬 더 좋고 기반시설 좋기 때문에 굳이 여기 가야 되겠냐.
네. 네.
근데 이제 이거는 가격의 총액만 놓고 비교하는 거라 이제 분양, 분양권하고는 일단 투입 비용이 이제 차이가 있긴 하지만 총액으로 봤을 때는 그렇다라는 얘기를 드리는 거죠.
음. 네. 네, 그렇죠. 음. 음. 근데 막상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해놓고 그냥 지도 하나 딱 보여주고 너라면 여기 살래 여기 살래 딱 물어봐도 그냥 동탄 산다고 하지 않을까.
어, 그렇죠.
그냥 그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네.
근데 이게 이제 또 혹하게 될 수밖에 없는 게, 아, 여기가 여기서 가까워요. 네, 그리고 여기 때문에 여기가 호재예요.
음.
그리고 여기 지금 봐봐요. 여기 지금 위성으로 한번 봐볼까요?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진짜 산밖에 안, 아, 산밖에 안 보이네.
아무것도 없어요. 아예 아래, 아래 골프장 하나 있고 여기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이 옆에 요양원이 있고요.
네. 아, <laughs> 그냥 이 좀 이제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 좀 네네네.
네네. 뭐 하우스가 있고요. 네. 그렇죠. 그리고 뭐 타운하우스 있고요. 이렇습니다. 네, 기반 시설이 차라리, 그리고 또 여기를 할 바에는 아예 용인의 역북지구로 가는 게 낫다.
아,
네, 오히려 이쪽 일대가 더 낫다.
역북지구. 아, 저기 뭐 이제 보니까 뭐 이것저것 개발이 좀 많이 좀 이루어진 지역이네요.
네. 그렇죠. 네네. 그래서 여기는 일단 무조건 미분양이다.
아, <laughs>
예, 백 퍼센트 미분양이고 청약통장에서도 순위 경쟁률이 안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 절대 통장 쓰시지 마시고요.
네. 음,
그리고 일단은 육 개월 뒤에 전매가 풀려서 전매가 가능한데 지금 프리미엄이 살짝 살짝씩 붙어 있어요.
네.
얘네 문제점이 뭐냐면 일 단지 분양했을 때는 오억 후반에 분양을 했단 말이죠.
음, 네.
근데 지금 가격을 한 오천만 원 올렸어요. 지금 몇 개월 새 오천만 원을 올려서 분양을 해야 되는 이유가 뭐가 있는 거죠?
아, 그쵸. 그,
저희 씨티오씨엘 할 때도 걔네 가격 똑같이 나왔잖아요.
아, 맞아요.
그리고 송도 래미안 센트리폴도 삼 블록하고 이 블록, 일 블록 나왔을 때 얘네들 가격 차이가 그렇게 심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뭐, 예, 가격도 거의 비슷하게 나왔고.
그럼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그때 가격 가지고도 막 그렇게 막, 네.
근데 얘네는 일 단지, 이 단지, 삼 단지 하면서 그냥 순식간에 분양 가격을 십 퍼센트 가까이 올려버렸다는 거죠.
좀 이해가 안 되네요. 그러니까 뭐 자신감인 건지 이게 아니면은 뭐 어쩔 수 없다 뭐 그렇다고 치는데 지금 요게 미분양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된다면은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좀 디스카운트가 좀 진행이 되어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해요.
어, 그래서 일 단지 때 계약금 십 퍼센트로 했다가 미분양이 되다 보니까 조직 분양을 투입을 해가지고 영업사원들을 막 몇백 명씩 집어넣어가지고 영업을 하면서 계약금 십 퍼센트였던 걸 오 퍼센트로 낮췄어요.
네. 네. 음.
예, 소액으로만도 계약을 할 수 있게.
아.
그래서 입주 때까지 그냥 가세요.
네.
들어가는 돈이 없습니다. 이러고 그냥 가는 거죠.
네.
그런데 지금 보면은 분양권에 용인시 처인구 쪽의 분양권들이 마피보다는 프리미엄이 조금씩 붙어 있어요, 다.
아.
그러다 보니까 그 프리미엄을 아예 반영해서 어차피 망가질 거 그냥 가격 올리자.
<laughs> 그냥, 그냥 일단 배제 <laughs> 약간 거의 그런 마인드군요.
예, 가격 올린 다음에 거기서 영업비용이라든지 부대 비용 나가는 걸 충당하자.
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가격을 올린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래서 이때도 보시면 여기 일 단지 분양할 때 수수료가 백만 원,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이 나갔다라는 거죠.
네.
예.
음. 아, 그 저는 요게 좀 이 설명해 주신 걸 이제 들어보니까 배짱으로 좀 이렇게 분양을 하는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그러니까 사실 옆에 더 좋은 동네도 있고 개발이 지금 당장 되고 있거나 그런 데도 아닌데도 이렇게 하는 거는 그냥 아, 뭐 나중에 어떻게 되겠지라는 그런 마인드로 약간 좀 그렇게 일 단지보다도 가격 높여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좀 배짱을 부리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네. 이 반도체 호재로 이때다!
네.
지금 팔아먹어야 된다.
음.
예, 이런 논리로 지금 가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런 현장들은 절대 청약통장 쓰지 마시고 나중에 내가 관심 있다 그러면은 분양권 전매가 되니까 입주 때 가서 그때 가서 분양권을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왜냐하면 씨티오씨엘도 육 단지가 분양할 때는 그때 당시 분위기가 좋아서 주변에 프리미엄 마피가 거의 없었단 말이에요.
음.
다 분양권에 프리미엄이 막 붙어 있었어요. 이천, 삼천 이렇게.
네네. 네.
근데 지금은 분위기가 또 바뀌어서 살짝 마피들이 있단 말이죠. 예, 무피도 있고 얘도 그때 입주 때 가서 그렇게 되지 말란 법이 없어요.
음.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현장들은 조심하셔야 된다.
어. 네.
네, 그렇게 알려드립니다.
음.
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